계속 말씀을 묵상하고 성경을 바라보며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시고 주관자가 되셔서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역사라는 것, 시간이라는 것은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 계획 가운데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우리를 그 자리에 부르셨고 우리가 그 시간들을 살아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의 모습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성경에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이 자리가 또한 이 예배 가운데 머물게 하신 이곳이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의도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모습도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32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편 베드로는 여러 지역을 두루 다니다 룻다에 사는 성도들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어제의 말씀은 사도 바울에 관련된 관점을 가지고 이야기가 풀어져 갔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여러 지역을 순방하고 또 방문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성도들을 방문하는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성도들을 방문하게 하시며 이루고자 한 계획과 의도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33절에서 35절 말씀 이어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는 중풍에 걸려 침대에 누워 있은 지 벌써 8년이나 됐습니다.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칠 것이요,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 그러자 곧 애니아가 일어났습니다. 룻다와 사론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성도들을 방문하게 하시고 여러 곳을 다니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 의도가 오늘 룻다에서 만났던 애니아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성도들을 방문하게 하셨던 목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목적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본문에 룻다에 살고 있었던 애니아라고 하는 여인은 8년 동안 중풍으로 고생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애니아의 병을 고치는 모습을 잘 살펴보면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를 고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가 성도들을 만나는 모습 속에 그가 무엇을 증거했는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박해하고 핍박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대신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그 보혈의 피로 깨끗게 하심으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진리와 참 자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애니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 증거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35절 하반절에 보면 이 모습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애니아를 통해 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 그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는 것이 예수님께서 왜 베드로를 성도들을 방문하는 그 자리에 부르셨고 보내셨는 그 이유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머문 자리 가운데 우리가 나타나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그것은 베드로가 보여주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 증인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지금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내가 머문 자리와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나타나야 되는 모습은 나의 의와 나의 능력과 나의 수고와 노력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아웃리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인도네시아 팀이 어제 저녁에 마무리하고 돌아왔고, 이젠 국내 아웃리치로 공동체에서 그리고 차세대 어드벤처 여름 캠프가 이번 주부터 계속해서 또 진행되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모든 outreach 가운데 또 우리가 섬기며 나가는 그 자리 가운데 우리가 나타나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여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웃리치의 모습 가운데 선한 의도로 우리는 나아갑니다. 정말 기도하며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 교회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그 지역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이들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나가고 있지만, 때론 우리들은 그런 모습에 포장되어진 나의 의와 나의 노력과 나의 수고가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우리들의 연약함의 모습이 발견되어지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수고와 노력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몰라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고, 그 노력과 그 수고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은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온누리 교회가 여름 사역 가운데 나타나는 그 모습이 내가 아닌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질 수 있는, 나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36절에서 37절의 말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욥바에는 다비다라고 부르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그리스 말로는 도르가입니다. 그녀는 언제나 선한 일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 무렵 다비다가 병들어 죽게 되자 그 시신을 씻어 다락방에 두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룻다라는 지역에서 이제 욥바라고 하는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룻다에 이어서 또 욥바에서는 또 다비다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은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언제나 선한 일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던 여제자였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은 과부나 고아 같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비다는 그 일들을 서슴없이 열심으로 섬기며 나아갔던, 수고하고 애썼던 사람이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비다가 그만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룻다에 있던 베드로를 찾아가게 됩니다. 39절에서 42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갔습니다. 그가 욥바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다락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모든 과부들이 베드로를 둘러서서 울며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만든 속옷과 겉옷을 보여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을 모두 방에서 내보낸 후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러고는 시신을 향해 몸을 돌려 다비다여 일어나거라 명령하자 다비다가 눈을 뜨고 베드로를 보며 일어나 앉았습니다. 베드로는 손을 내밀어 그 여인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다비다가 살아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기적의 사건을 보여주게 됩니다. 죽었던 다비다가 다시 살아나게 된 기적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다비다를 만나게 하신 것은 42절에 기록한 것처럼 한 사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심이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룻다에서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갔던 베드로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룻다에서와 또 욥바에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갔던 이 모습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는 이 모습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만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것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됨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고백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성도의 방문을 하게 하신 분명한 목적이 베드로 자신에게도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진을 하나 보여주시면 이미지란, 네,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제 그 옆으로 해안가 쪽으로 룻다라는 지역에 머물렀던 베드로가 다시 좀 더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로 이동하게 되는 욥바로 이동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도행전 1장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복음의 확장이 예루살렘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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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이 이동되어지면서 복음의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분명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되어지는 것은 내가 머문 부르심의 그 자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는 복음의 확장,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귀한 은혜의 자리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던 것이 아니라 내가 부르심 가운데 나타났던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복음의 확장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나를 부르신 자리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또 하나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지키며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란 지역에서 룻다와 그리고 욥바로 이동되어지는 그 모습 가운데 지중해 연안까지 해안으로 가까워지는 도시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분명 그곳에는 유대인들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도 그곳 가운데 함께 머물러 살고 있는 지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과 함께 머문 그 지역으로 베드로를 점차 점차 이동하시며 그들을 접하게 하셨을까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 가운데는 선민사상 그리고 율법주의가 그들 가운데 중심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모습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게 되어졌던 이유의 근본적인 이유가 되어지기도 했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모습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나는데 큰 방해, 장애물이 되어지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모습도 우리는 잘 예수 성령 강림 사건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이제는 사도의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로 부르셨고 그 자리에 순종하였던 베드로였지만 그에게 한편에 가지고 있었던 잔재가 무엇이었습니까? 유대인의 습성, 관습이 그에게 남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후에 우리는 내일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환상 가운데 베드로가 부정한 것을 먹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정하지 않다, 먹으라라고 하셨던 말씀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것은 부정한 것이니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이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베드로에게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잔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가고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모습 가운데도 그 모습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룻다에서 욥바로 이동하면서 이방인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모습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그들이 다시금 돌아왔다라고 하는 그 모습 가운데 그에게 조금씩 조금씩 그의 모습 가운데 이방인들에게도 땅끝 모든 사람들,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확장되어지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도 베드로와 같은 선입견을 갖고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우리가 세워졌던 그 틀과 규칙과 이 모습들은 더욱더 우리가 믿음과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걸림돌이 되어지고 장애물이 되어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규칙과 우리가 세워졌던 그 룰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들을 바라보고 또 함께 예배하는 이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판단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우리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통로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 내가 뭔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모든 이들에게 열방 가운데 증거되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내 안에 베드로와 같은 선입견을 갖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지 않는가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나의 생각과 판단으로 복음을 가두어 두고 한계를 짓고 있지는 않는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의 한계에 가두어 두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사실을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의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통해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며 순종하는 그 모습을 통해 일하시고 그 능력을 펼쳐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잘 보면 35절 말씀에 보면 룻다와 사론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41절에도 보면 베드로는 손을 내밀어 그 여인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다비다가 살아난 것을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견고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봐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시간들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기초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말씀의 기준을 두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모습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경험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인격적인 그런 만남의 시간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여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체험적인 신앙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경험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어떤 문제 가운데, 어려움의 순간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우리의 선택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가 말씀을 듣고 아는 것에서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은 경험되어지는 것을 통해 더욱더 견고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가운데 이러한 경험의 시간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머문 그 자리 가운데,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타내어지는 참된 은혜의 모습들이 나를 통해 또 다른 이들을 통해 내가 경험되어지고 만나고 그 사랑을 기억함으로 내가 부르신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부르심의 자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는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견고함으로 세워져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통로임을 기억하고 그 모습 그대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복음을 우리들의 선입견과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모습으로 한계를 지어지고 있었던 우리들의 죄악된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그 장애물과 선입견과 고정관념과 편견의 모습들이 하나님 다 깨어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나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